그 아이 결국 놓친 건가?
걔들이 어디 보통 애들인가?
어차피 걔 얼마 못 가. 알잖아. 이거 알잖아.
아빠한테 전화하지 그랬어. 왜 힘들게 걸어와?
오늘도 고생했네.
오는 길에 별일 없었지?
오늘 수고했다.
그 이름이 다 생겼어. 기억 안 나? 너 나 알잖아. 왜 이래 진짜? 이거 진짠가? 또 보자 우리.
맞네. 맞잖아, 쟤. 맞아, 맞다니까. 내가 제일 몰라보겠어? 딱 보면 알지.
걔는 어떡하시게?
뭐 원천을 따지자면 걘 처음부터 우리 거 아니었나?
걔는 괴물이에요, 괴물. 아시잖아요. 통제 못해요. 통제 안 돼요. 통제될 애가 아니지 않습니까? 살려두면 안 돼요.
이렇게 계속 키울 순 없어. 아이는 우리하고 달라.
그만 처리하자.
넌 아빠들이랑 다르다고? 난 깨끗하다고? 아빠들이 다 괴물들인데 너도 괴물이 돼야지.